인체, 오늘 제목은 인체 항상성 변화를 위한 기능의학적 검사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 다음에 그런 항상성 검사를 가지고 제품을 어떻게 써야 되는 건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근데 저희가 1년에 그러니까 두 달에 한 번씩 해서 이 6번을 했는데 많은 이게 참석률이 자꾸 떨어져요. 그래서 보니까 왜 그런가 보니까 저희가 이제 촬영을 해가지고 이게 유튜브로 올려놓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유튜브를 보시겠다는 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그 하는 게 평일날 했으면 좋겠다. 토요일 날은 쉬는 날인데 이게 이 요청사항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내년부터는, 내년에 하는 세미나는 좀 평일날 하고자 합니다. 평일날 하든지 안 그러면 유튜브를 통해서 하든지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해 나갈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해야 되는 게 인체의 항상성에 대한 것들인데, 저는 사실은 건강은 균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균형은 항상성을 말하게 되는 것이고요. 이게 밸런스가 잘 갖춰져 있으면은 어느 사람이나 다 건강하게 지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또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과 그 항상성과의 상관관계를 살펴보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뭐 여러 가지 세포의 액들, 그다음에 전해질의 농도, 그다음에 체온, 혈당, 혈압, 삼투압, pH 뭐 이런 것들이 그 인체의 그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항상성을 유지하고 있는 거라고 보고 있는데, 그것이 어떤 스트레스, 어떤 자극과 반응에 의해서 이 항상성이 깨지게 되다 보면은 질병으로 오게 되고, 이러한 질병을 그 항상성을 다시 바로 맞춰준다 게 되면은 치료가 돼서 다시 건강한 상태로 오게 되는 것들입니다. 근데 이런 항상성을 검사하는 방법들이 굉장히 다양한 검사법들이 있고 또 간단한 검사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성은 동적 평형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동적 평형을 유지하지 못하면 결국은 사람은 죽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사람이나 동물이나 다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성이라는 것은 외부의 환경 변화나 내부의 스트레스 영향에도 불구하고 정상 범위를 유지하려고 하는 것이 항상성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항상성을 간단하게 볼 수 있는 것들, 병원에서 제일 처음 봐야 되는 것들이 이게 체온인데, 체온을 얼마만큼 잘 보시고 계시는지 저는 그거는 제가 병원을 이렇게 클리닉을 가봐도 저의 체온을 재보자는 얘기는 거의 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pH를 보고 있는 거, 그 다음에 수분의 량. 우리 몸의 수분의 양은 아주 절대적으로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데 그 부분을 보자고 하는 것도 별로 못 봤고, 혈당은 이제 당뇨에 걸렸을 때는 혈당을 계속 체크하고 있죠. 그 다음에 병원에 가면 이제 혈압은 항상 이제 그 정상이냐 아니냐를 체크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120에 80이 정상이냐, 이거는 아주 그 20, 30대의 젊은 사람들을 기준으로 해서 만들어 놓은 혈압의 그 정상이지, 나이가 60이 넘은 사람한테도 120에 80을 적용한다는 얘기는 이건 잘못된 얘기입니다. 그것은 이제 훨씬 더 올라간 상태로다가, 아니 뭐 기계도 오래 쓰면 낙후되는데 그거는 어쩔 수 없는 현상인데, 전부 다 한결같이 똑같게 나이가 60이 넘은 사람, 50이 넘은 사람한테도 120에 80이 넘었다고 항고혈압제를 투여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오히려 몸을 더 나쁘게 만들어내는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호르몬 분비 조절, 면역계 적혈구, 그 다음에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걸로 들어가고 있죠. 일반 많은 환자들이 이 반응계가, 자율신경계가 깨져서 나타나는 질환들이 상당히 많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비타민 C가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 20년 전에 하얀 알약에 뭐 해가지고 이렇게 하얀 거를 드세요 해서 비타민 C에 이게 선풍이 일었었죠. 그렇지만 내가 비타민 C가 내 몸에 충분하게 있는데도 비타민 C를 먹어야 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주사를 맞아야 될 이유도 없고요. 그런 것들도 이게 검사를 간단히 해볼 수 있는 것들이고, 그 다음에 요즘 들어서 나오는 게 산화질소라는 것들의 균형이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필수지방산, 이거는 이제 그 암이라든가 서든 데스 이런 부분에 갑자기 돌연사 같은 것들이 일어나는 데서 이 필수지방산의 오메가3와 오메가6의 함량의 비에 따라서 이게 돌연사가 일어나는 것들이 계속 밝혀지고 있으니까 이런 것도 적정한 비율을 유지하고 있는지 없는지, 그 다음에 요즘 들어서 제2의 의학이라고 그러죠. 의학의 개념이 바뀌고 있죠. 장내 세균에 따라서 사람 몸이 바뀌어지고 있다는 부분, 그 다음에 모발 검사를 하고 있는데 모발 검사를 왜 하느냐 하는 것은 우리 몸속에 있는 미네랄 밸런스를 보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우리 몸에 꼭 있어야 될 원소들이 있고 없어야 될 원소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제대로 적정하게 있는지 없는지 항상성을 보기 위한 것들로다가 이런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각각에 대한 것들을 간단간단하게 이러이러한 검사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적용하는 법은 어떻게 적용을 하는지를 알려드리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체온 조절인데 우리가 항상 체온은 이건 뭐 초등학생들도 다 알고 있죠. 인체의 정상 체온은 36.5도고 여기부터 4도씨로 더 올라간다든가 4도씨를 더 떨어진다든가 하는 것들은 사망으로 간다라는 것들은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체온 조절은 시상하이버, 하이퍼살라무스에서 하고 있는 것들도 알고 있고 이런 조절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는데 이제 병원에 체온계 갖다 놓으셨나요, 선생님?
네, 있죠.
네. 체온계, 그 적외선 체온계죠?
네.
네. 이게 적외선 체온계를 쓰지 않고 비접착식 적외선 체온계를 쓰지 않고 온도를 체온을 잰다는 것들은 이렇게 좀 부정확하게 체온을 잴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에너지는 체온을 유지하는 것은 잘 먹어야지 됩니다. 먹지 않고서는 체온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체온을 이게 열의 50%는 에너지 아웃풋에서 이제 이런 쓰고 있고 나머지 50%가 우리 세포막의 운동이라든가 나머지 그 생화학적인 작용을 하는 데 있어서 쓰게 되는데 이게 이제 43도, 41도, 36.5도 이거에 따라서 다 사망으로 이루어진다는 것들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체온의 변화에 따라서 우리 몸의 체온이 1도 높아지면 면역력이 5배 증가된다는 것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1도 높아지면은 면역력이 5배 증가된다 그러면 암 환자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무조건 잘 먹어야 된다는 체온을 올려줘야 되고 체온을 올려주기 위해서는 체온을 유지하고 있는 것은 우리 먹는 데서 시작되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잘 먹어야 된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잘 먹지 못하니까 어떤 것들을 해요? 인위적으로 온도를 올려줄 수 있는 온열요법이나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체온이 0.5도에서 1도만 차이가 나도 이런 여러 가지 증상들이, 그러니까 1도가 떨어지면 암세포가 활성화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36.5도에서 35도로 떨어지는데, 근데 많은 사람들이 병원에서 체온을 재보면 35도인 환자들이 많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이런 사람한테 무슨 약을 써도 소용이 없어요. 이건 제대로 반응이 metabolism이 제대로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반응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약이 제대로 효과를 발휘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한 것들은 비접촉식 적외선 체온계. 옛날에는 이게 굉장히 비쌌어요. 근데 요즘은 2, 3만 원이면 삽니다. 병원에서 뭐, 그리고 이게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런 체온계가 아니라 온도를 측정하는 것을 가지고 이 고깃집에서도 이렇게 프라이팬의 온도가 얼마나, 고기를 가장 맛있게 굽는 온도가 얼마나 되는지 이런 것들을 쓰고 있죠. 그 다음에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균형이죠. 우리가 숨을 쉬지 않으면 죽는다 그러는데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이게 균형을 맞춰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공기 중에 20.9%의 산소를 호흡을 해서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고 이런 것들로 되는 거고, 이게 액체에 대한 산소는 헤모글로빈하고 묶인 채로 돌아다니다가 체조직의 산소 농도가 낮아지게 되면 순식간에 분리돼서 산소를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것이 헤모글로빈이라는 것들이 제 역할을 하고 있는 것들이죠. 그래서 호흡에 의해서 나타나는 것 중에 우리가 폐포에서 주로 일어나게 되고, 근데 이것이 혈액의 pH를 또 조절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우리가 목소리를 낸다거나 뭐 이런 그 폐포를 도와준다거나 하는 것들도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호흡기계에서 제대로 이게 호흡이 제대로 되고 있느냐 안 되고 있느냐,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비율을 제대로 맞춰주느냐 안 맞춰주느냐에 따라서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산알칼리의 균형입니다. 누구나 다 잘 알고 있습니다. pH는 7.35에서 4.5가 정상이다라고 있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측정해 보는 경우는 병원에서 거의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인정비급여 항목으로 들어가져 있어요. EZ919라고 그래가지고 pH를 측정하는 그 비용을 우리가 병원에서 돈을 받아도 보험회사에서 돈을 다 주게 되어 있는 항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하지 않고 있어요. 지금 하고 있는 데들은 어떤 데냐면 치과에서는 좀 하고 있습니다. 치과에서는 왜 할까요? 이 pH를 측정하는 거를.
간단합니다. 어린애들은 충치가 일어나는 게 전부 산성으로 돼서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측정해 놓기 위해서 pH를 타액으로다가 pH를 측정을 해서 알칼리성이 됐을 때 그것을 이렇게 조정해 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들이죠. 그래서 arterial pH는 우리가 7.35에서 7.45를 유지해 주고 있는 거고, 그것이 밑으로 떨어져 7.35 밑으로 떨어졌을 때는 acidosis라고 그러고 7.45 위로 올라갔을 때는 alkalosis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고, 이것을 조절해주고 있는 것들이 호흡기나 신장에서 이렇게 통해서 서로 이렇게 맞춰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그 regulation pH를 어느 것들이 하냐면 amino acid가 수소이온을 하나 내주거나 수소이온을 하나 받으면서 산 알칼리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들은 아미노산입니다. 근데 실제 그 병원에서는 아미노산을 치료를 하기 위해서 아미노산 수액제 요법을 하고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병원이 아닌 데서는 아미노산 뭘로 공급을 하고 계시나요? 적절한 아미노산을 공급해 주는 게, 근데 적절한 아미노산이 별로 없다는 게 또 이제 문제가 있는 거죠. 지금은 이제 아미노산의 중요성 때문에 펩타이드 형태로다가 뭐 정어리 펩타이드니 뭐니 이런 펩타이드 형태로다가 만들어내고는 있지만 그런 것들이 별로 없다라는 것들이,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우리가 많이 쓰고 있는 것 중에 혹시 실크 펩타이드 아시죠? 예? 누에꼬치에서 내놓은 거. 그것도 굉장히 좋은 역할, 암 환자들한테 좋은 역할을 하고 그러는 게 실제적으로는 pH 조절도 그것 때문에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protein buffer 해가지고 amino acid buffer가 모든 protein은 pH를 조절해 주는데 쓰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pH 조절은 굉장히 중요한 것으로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렇게 검사를 하는 게 뭐가 있냐 하면 저희 회사 공급을 해주고 있는 것 중에 스마트 pH 검사라는 게 있어요. 이것은 뭘 뜻하냐면 리트머스 시험지 아시죠? 일반 과학 시간에 보이는 리트머스 시험지는 pH 1부터 14까지를 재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재는 것은 pH 1부터 14까지 잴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아니 굉장히 7.35에서 7.45로 움직이는데 그것을 0.1 단위로 유지시켜줘 그 측정을 해야지만 되니까 이게 pH 6.4부터 8.0 사이만 측정해 주는 겁니다.
이거는 타액의 산도를 측정해서 체질을 알아본다라고 얘기해서 우리가 무슨 뭐 그 한의학에서 얘기하는 여러 가지 체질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체질에 따라서 또 맞는 음식이 있고 안 맞는 음식이 있고 그렇잖아요. 요즘은 그런 것들이 다 과학적으로 밝혀져 있어요. 이 사람의 맞는 음식이 뭔지, 이 사람의 그 NK셀을 증가시키는 음식이 어떤 음식이 되는 건지도 혈액을 통해서 다 분석을 통해서 알아내주고 있는데, 옛날에서는 이제 그런 것들을 하지 못하니까 무슨 체질을 통해서 이 사람에 맞는 음식이 뭐고 안 맞는 음식이 뭐고 이런 것들을 알아내게 해줬던 것들이죠. 그래서 산성 체질이냐 알칼리성 체질이냐를 여기 pH가 7.0부터 7.4까지는 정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밑으로 떨어지면 산성이고 이 밑으로 올라가면 알칼리성이에요. 이걸로 검사를 하면서 검사 대상은 누가 되느냐 하면 비만한 사람이라든지, 예? 우리가 pH가 산성화되어 있으면 비만으로 전부 비만한 환자들이에요. 왜냐하면 그 비만, 이게 산성화되어 있는 것을 커버하기 위해서 이걸 끌어들이기 위해서 비만 세포에서 자꾸 살이 찌는 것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성 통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또 암 환자들, 뭐 이런 경우를 판단해 주는데 산성이냐 알칼리성이냐를 측정해 주는데 타액으로다가 침을 묻혀보기만 하면 이렇게 칼라로다가 발돼서 이 사람이 7점, 내가 6.4인지 6.8인지 6.6인지 뭐 이렇게 알아내는 검사 방법입니다. 근데 이게 뭐라 그랬어요? EZ919라는 항목으로다가 인정비급여를 받을 수 있는 항목이에요. 근데 전혀 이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더라고요.
아니, 그냥 타액을 가지고 pH하는 검사가 돼 있다고요?
예.
일반적으로 우리 ABCA 할 때 인정되는 건데.
예. pH 검사는 누구나 다 인정을 받는 것으로 항목에 되어 있어요.
Artery blood artery blood 받을 때만 인정하는 거예요.
타액, 예. 아니, 그거 안 하더라도. 예, 예. 네.
타액을 인정 안 해주는데요?
아니, 타액으로 나와져 있어요. 항목에. 책자의 항목에 타액으로 딱 명시되어 있어요. 제가 의문이 되시는 분들은 비급여 항목 검사 책자에 이 코드 번호하고 이거를 알려드릴게요. 아, 이게 이렇게 돼 있구나. 것들을.